자, 김영우 의원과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국회 외통위 소속이시잖아요.
외통이죠.
네. 북한이 수소폭탄 실험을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정말 그 북한이 저는 블랙 코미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어, 어제도 그, 그 조선중앙티비 이렇게 보니까 수소폭탄을 실험하면서도 한반도 평화를 걱정하고 있고 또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거 뭐 자구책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팔천만 우리 민족을 정말 위험에 빠뜨리는 엄청난 도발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번에는 돈이 얼마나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근데 북한 주, 지난번에 삼 차 핵실험 때도 그 비용이, 핵실험에 필요한 비용이 예, 북한 주민들을 이 년치 먹여 살릴 수 있는 그 막대한 비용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정말 북한이 어떻게 핵실험을 하면서, 어, 평화를 얘기하고 있고 또 북한 주민을 굶주리게 하면서 어떻게 한반도 평화를 얘기하는지 할 수 있는지 저는 어, 이거 도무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음.
완전 미친 짓이에요.
지금 항간에서는 제대로 된 수소폭탄 실험은 아니었을 것 같다, 이런 분석도 나오는데요.
그렇죠. 우리 국방부에서도 봤을 때도 여러 가지 뭐 그, 그러니까 지진의 어떤 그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 여러 가지 정황상 수소폭탄은 아니고 수소폭탄으로 가기 위해서 뭐 중 무슨 뭐, 어, 좀 뭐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근데 수소폭탄은 아닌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의구심이 있는 것 같아요.
국제사회 일각에서는 북한이 수소폭탄 실험을 했다고 주장하니까 그럼 그거에 준해서 응징을 하면 되지 않겠냐, 이런 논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응징을 어떤 나라들이 어떤 수단을 가지고 어, 제대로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문제예요. 근데 이제 중국의 역할이 굉장히 좀 여태까지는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도 어, 유엔에다가 어, 제재 필요하다라고 강력하게 지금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네.
어, 이런 상태인데 과거의 방식대로는 제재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예, 가장 어떻게 보면 효과적인 거는 뭐 중국의 북한의 여러 가지 그 지원 이런 것을 단절시킨다든지 이런 건데, 어, 근데 이런 것이 가능할지 그것은 좀, 어, 두고 봐야 되죠.
북한이 가장 아파하는 휴전선, 대북 확성기 방송을 즉각 재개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일각에서는 있습니다.
어, 그런 얘기 좀 나오고 있죠. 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는 게 맞습니까?
저는 상황이 이 정도 되면은, 어, 어떻게 해서든지 맞불 놓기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예, 봅니다.
네. 음.
아, 다만 이제 우리가 좀 기술적이고 지혜롭게 풀어야죠. 우리가 뭐 한반도 긴장 자체를, 에, 에스컬레이트 시키는, 어, 이런 식으로는 또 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이것은 우리가 주도 면밀하게 준비를 좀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무튼 방송 재개도 충분히 검토해야 된다.
충분히 검토할 수가 있죠.
검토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이것은 뭐 지난해 팔 이오 합의라든지 에, 이런 또 국제사회의 신뢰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남북 간의 그 긴장 완화를 위한 그동안의 그 노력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어, 우리가 어, 보다 좀 강력한 제재 수단, 압박 수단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국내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선거구 획정이 안 됐는데 김영우 의원의 지역구는 포천, 연천.
연천.
거기는 뭐 큰 문제 없습니까?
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자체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옆 지역구의 인구가 늘어나면서 이게 이렇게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우리도 포천, 연천이 좀 분리된다.
네.
그 대신에 뭐 포천과 가평 또는 포천과 동두천이 하나의 지역구가 된다.
네.
아, 이런 지금 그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지역구에도 여파가 지금 미치고 있어요.
선거운동을 할래야 할 수 없는 상황이네요.
예, 상당히 괴롭죠.
네.
이 지금 빨리 예, 선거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그나마 저는 그래도 현역 정치인이니까 좀 나아요.
네.
근데 예, 신인들 예비 후보들이 굉장히 난감하죠.
신인들은, 네. 이거 나중에 예비 후보들이 뭐 헌법 소원 내고 이러면 뭐 행정소송 내고 뭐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골치 아프겠습니다.
지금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몇 명의 그 예비 신, 아, 저기 예비 후보들이 이미 저기 뭐야, 아, 그 법적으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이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수 있겠네요.
만만치 않죠. 이것은 정말 우리 정치권이 정말 국민들 앞에 백배 사죄해야 될 일인데, 예, 사죄도 사죄지만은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네.
지금 북한이 핵실험하고 있는 마당에 이 조그만 룰 정하는 문제 가지고도 지금 여야가 이렇게 힘겨루기 할 상황이 아니에요.
네.
예, 저도 어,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엄청나게 국민께 죄송한 마음입니다만은 특히 지도부는, 여야 지도부는 정말 머리 맞대고 이십사 시간 어, 머리 맞대고 토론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끝을 빨리 봐야죠.
정말로 민족의 대계를 생각하셔야 될 분들, 그리고 정치를 하기 전에는 그게 내가 정치를 하는 목적이라고 거듭 언명하셨던 분들이 왜 정치권에만 가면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에 함몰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걸까요?
이게 이제 여야의 극한 대립 아닙니까?
네.
근데 저는 어, 이게 무슨 품성이나 인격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좀 권력 구조 또 헌법 구조에도 문제는 좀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지금 이제 모든 권한이 또 권력이 대통령에게 집중돼 있고 또 모든 정치권이 대통령 선거를 의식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여야 간의 극한 대립은 피하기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헌법이 좀 바뀔 때가 됐다. 이원 집정부제나 권력의 분산, 또 지방 권력의 강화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국회 선진화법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십니까?
저는 국회 선진화법을 반대했었어요.
네.
어, 이것은 망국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의사가 다른 거는 존중해줘야 되잖아요.
네.
하지만 의사가 다르더라도 어, 또 토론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또 토론에서 결론이 안 나면은 다수결로 어, 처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민주주의의 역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음. 네.
예, 우리 인류 역사, 정치사, 정치의 역사가 만들어온 그 다수결의 원리를 깡그리 무시하는 게 지금 국회 선진화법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선진화법이지 완전히 후진화법입니다. 소수 독재죠.
네.
예, 예, 빨리 수정이 돼야 됩니다.
정의화 의장께서는 최근에 좀 갈짓자 행보를 보였다는 세간의 평가가 있습니다.
정의화 의장께서는 지금 이제 뭐 의회 민주주의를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뭐 그 점, 어, 입법부 수장의 고민을 모르는 바 아니에요. 하지만은 국회 선진화법 자체가 아주 기형적이고 위헌적인 법이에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최고회의 때도 우리가 얘기가 있었습니다만은 이 선진화법을 수정하는 법을 직권상정하시는 게 옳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떤 글에서 김영우 의원은 나의 아버지는 환경미화원이었다.
<laughs> 예.
네. 당당하게 아주 고백을 하셨어요.
어, 어릴 때는 참 부끄럽게 생각을 했었어요.
네.
철없을 때는. 근데 아버님이 이제 제가 국회의원 되기 전에 돌아가셨습니다마는
아, 아들 잘 되는 거는 그래도 언론사 기자 생활 하지 않으셨습니까?
못 보셨죠? 예. 그렇죠. 그때는 계셨죠. 생존해 계셨죠.
그래도 어, 작은 성취를 한 거는 이제 보고 가셨네요. 다행, 다행입니다.
네.
네.
<laughs> 근데 그 우리 아버님은 정말 새벽 네 시 반에 하루도 안 빠지고 출근을 하시면서도 성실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 아버지처럼 성실하면은 아, 제가 아마 그래도 좋은 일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 그 환경미화원 청소부셨지만은 정말, 어, 착하게 성실하게 사신 분입니다. 말씀도 별로 없으시고 과묵하시고, 근데 에, 모든 거를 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 같아요. 또 우리 어머니 굉장히 자상하신데 저는 이렇게 훌륭한 부모님을 만난 것은, 어, 정말 엄청난 행운이죠.
아버님이 환경미화원으로 퇴직을 하신 건가요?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하셨나요?
어, 이십 년이 훨씬 넘게 하셨죠.
네.
예, 그래서 제가 태어날 때부터 하셨고, 예, 포천에서 제가 대학 들어갈 때까지 하셨으니까요.
아, 포천에서. 네.
예.
네. 포천에는 과거 국가대표 골키퍼였고 박지성 선수의 그 명지대 시절 스승이었던 김희태 감독님, 네.
어, 김희태 선배님 있죠. 예.
네, 그런 분이 계신데,
저, <laughs> 저도 축구 선수 출신인데
아, 태권도 선수 출신 아닙니까?
낮에는 축구하고 밤에는 태권도 했죠.
아, 두 종목을, 네.
예.
어느 쪽이 더 두각을 나타냈습니까?
그 태권도도 주장, 아니, 뭐야. 축구도 이제 축구 주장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래도 주특기는 태권도였죠.
네. 태권도는 도대표 뭐 이 정도 수준이었나요?
뭐 수준으로 따지면은 꽤 잘했습니다만은 아, 큰 대회 나가려면은 또 이렇게 뒷바라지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요.
네. 아, 참가비도 필요하고, 네.
예. 근데 어쨌거나 제가 서울 구경을 처음 할 수 있었던 것이 서울에서 제가 육 학년 때 서울에 그 태권도 대회에 나와가지고 서울 구경을 처음 해봤습니다.
네.
야, 그 태권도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꿈을 또 꾸실 수 있는 거군요. 축구는 왜 그럼 중단을?
축구는 뭐 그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열심히 잘했지만 그 이후에도 취미는 했, 했지만은 어 뭐 계속 축구를 하기는 어려웠죠.
네.
그냥 취미로 해야지 이걸 직업, 직업으로 하기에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 예.
네. 네. 네.
축구에 대해서 너무 잘하시잖아요.
저도 이제 몸으로 하는 건 안 되죠. 예, 절대 안 되죠.
이걸로 하시나요?
네, 네, 말로. 네.
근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말로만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최근에 그 이제 체육 반체육인이시니까 예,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였던 사재혁 선수 이 폭행 사건.
네. 네. 그게 이제 그 스포츠계 이렇게 여러 운동 종목을 망라하고 막론하고 어 이런 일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그동안에는 이제 이런 것이 밝혀지지 않아서 그렇지 많이 있었다고 봐요.
네.
어 그러니까 모든 종목에서 이게 좀 도제식의 훈련 방식, 예, 이런 것이 좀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운동을 해도 이제 즐겁게 해야 되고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운동인데 여태까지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승리해야 된다 라고 하는 생각 가지고 운동을 했거든요.
음.
헝그리 정신이죠.
네.
아, 그런데 그런 것은 이제는 정말 바뀌어져야 된다. 예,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귀한 사람들 아닙니까?
음. 네.
예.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건데 그 운동을 한다고 해가지고 후배들을 예, 체벌을 한다든지 이런 것은 어, 정말 옳지 못합니다.
구시대의 유습이다.
아, 그거는 정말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알겠습니다. 제가 직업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어쨌거나 김영우 의원이 그 어려운 환경에서, 네, 그렇게 넉넉지 않은 환경에서 이렇게 잘 되셨으니까 이 삶 자체가 역경에 처해 있는 모든 청소년들에게 본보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요새 금수저, 흙수저 얘기합니다마는 아, 이것이 어떤 경제적인 물질적인 조건만 가지고 우리가 얘기합니다마는 어, 우리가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 저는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 정말 황금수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 어렵다고 생각하면 또 한도 끝도 없어요. 저도 어려운 시절을 많이 겪었습니다. 근데 그 무언가 조금 다른 사람한테 또 이렇게 배울 점, 좋은 점 이런 것들을 잘 좀 보고 우리가 좀 아, 우리 인생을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만들어가는 그 용기와 의지도 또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 정치하는 사람은 어, 우리 국민들이 예, 비판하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비판 마저 싸죠. 그래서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지역에서 또 중앙에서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각오, 이런 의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성원해 주시고 정치를 외면하면 정치가 점점 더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정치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어, 따끔한 비판도 많이 해주십사 하는 당부의 말씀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허물려는 세력들을 말끔하게 싹싹 청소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